자, 안녕하세요. 피파의 고수익. 자, 삼백 포인트 모았습니다. 요거 뭐 저번에도 한번 했었는데 저번 달에 W, 에프더블유 공격수 포워드 이쪽에 좀 괜찮은 것 같아서 요걸로 교환 한번 해보겠습니다. 교환 확인. 자, 삼백 포인트 모았죠? 예, 바로 공개해 보겠습니다. 과연? 어, 요거네. 어, 요거죠. 삼, 사, 오, 오 강. 삼, 사, 오 강. 자, 개봉. 아, 사 강. 어, 중간 이상. 좋았어. 자, 요거 바로 까봅시다. 뛰었어, 뛰었어, 뛰었어. 핫. 사 강. 스페인. 스트라이커, 디에고 코스타. 어, 칠천칠백팔십. 완료. 이적시장 가서 바로 팔아야지. 아, 거래 목록 정리해야 되네. 일단 제일 싼 거 하나 받자. 요거 윌리안 받고. 아, 이거 왜 안 팔리네. 취소 누르고. 디에고 코스타. 아, 이거 많이 풀리고 있네, 매물이. 자, 일단 걸어놓고, 음, 이상.